마리아와 정혼을 한 요셉에게 주의 사자가 현몽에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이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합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신 이유에 대해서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오늘 이천이십사 년 성탄절을 맞이하는데 이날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고 함께 감사하며 지키는 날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임하심을 기억하며 감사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새로운 다짐을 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는 초보적인 신앙의 사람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 목회자 디모데에게 우리의 구원의 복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갓 믿기 시작한 사람이 아니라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우리의 구원의 복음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탄절을 맞으면서 바울 사도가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다시 설명하고 강조하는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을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 예수님은 구원과 부르심을 위해서 오신 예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부르심을 위해서 오셨다. 우리 오늘 본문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여기 바울 사도는 구 절 앞부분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이 구원의 복음은 단순히 죄사함의 차원을 넘어서는 것이다. 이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죄 가운데 뒹굴고 있던 우리들, 도무지 용서받지 못할 우리들, 이 우리들을 건져주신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구 절 말씀을 가만히 보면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 유명한 성경 번역 가운데 Jerusalem Bible이라고 있는데요. 이 Jerusalem Bible에서 보면은 이 부분을 called us to be holy 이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우리를 거룩해지도록 부르셨다. 우리를 거룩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부르셨다. 참 좋은 번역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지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거룩하고 구별된 백성으로 살도록 부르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소명, 그러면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교회가 해야 할 일 이렇게 생각하지만 우리 이곳에 있는 우리 모두는 거룩해지도록 소명을 받았다는 말씀입니다. 거룩해지도록 부르심을 받았다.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요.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썩지 않을 것이라. 이 표현은 영광스러움, glorification, 영화를 가리킵니다. 이렇게 정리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먼저 우리를 죄에서 사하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죄에서 사하시는 은혜. 도무지 영원한 멸망의 자리에서 나올 수 없었던 우리를 죄의 구렁텅이에서 건져주시는 죄사함의 특성이 첫 번째로 우리 구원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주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거룩해지시는, 거룩해지게 되는 콜링이라 소명이 있다. 거룩하게 되는 부르심이 있다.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의 오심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에는 썩지 아니할 것, 곧 영광스러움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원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죄에서 씻으시고 성화시키시고 영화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포괄적인 그 뜻을 나타내는 큰 단어가 바로 구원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을 통해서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이미 십자가의 은혜로 죄사함 받았습니다. 죄사함 받고 구원을 받았지만 두렵고 떨림으로 거룩한 두려움을, 두려움과 함께 구원을 이루어 가야만 됐다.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십자가에까지 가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특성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올바로 성탄절을 맞는다. 이것은 죄사함을 받은 우리의 구원에 늘 감격하고 거룩해지도록 부르심을 받았, 받았다는 이것을 기억하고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가고 심지어 장차 흠이 없이 주름 잡힌 것이나 티도 없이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선한 싸움을 싸우는 이런 올바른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다 이루신 구원입니다. 이 땅에 아기 예수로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주님이 그 십자가 위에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을 보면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바울 사도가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영원전부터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이 표현은 우리가 구원에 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될 중요한 것을 보여주는데요. 세상에 태어나서 어떤 선한 행실을 하기 이전에, 시간 이전에 영원 안에서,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은혜의 뜻을 우리에게 주셨다. 좀 어렵지만 이런 말입니다. 영원 전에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행위대로가 아니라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공로가 조금이라도 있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은혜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예수님으로 인함입니다. 죄사함을 받고 거룩하게 되는 소명의 구원을 받고 영화로운 구원을 이룰 사람은 세상에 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의 구원의 원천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려고 최선을 다하는 것은 은혜에 감사하면서 가는 길입니다. 오늘 성탄절을 맞으면서 우리는 단순히 이 땅에 아기 예수로 오신 그 예수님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다 이루신 구원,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신 이 은혜를 알고 이 은혜를 더욱 깊이 알아가는 이런 자들로 서서 우리의 자랑도 교만도 아니라 늘 감사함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라. 우리 본문 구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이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표현을 씁니다. 바울 사도가 참 즐겨 사용했던 표현이에요. ἐν Χριστῷ Ἰησοῦ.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나타난 거예요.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그렇게 귀중하냐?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겁니다. 십 절을 다시 보면요. 이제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그럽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우리에게 나타났다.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하심으로 우리에게 나타났다. 이 헬라어를 보면 이 그리스도의 나타나심, 이 나타나심이라는 이 표현은 그리스도의 임함이라는 단어예요. 뒤에 나오는 나타났으니는 명백하게 선언한다는 단어예요. 두 단어가 나타났다는 단어가 한글로는 나타났다지만 헬라어로 보면 달라요. 예수 그리스도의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명백하게 선포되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통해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선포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아니고는 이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의 영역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임하심은 하나님의 은혜의 나타남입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성탄절을 맞이하게 만듭니다. 아, 나는 도무지 하나님의 사랑도 하나님의 은혜도 받을 자격이 하나도 없었는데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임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했다. 우리 가정에 임했다. 이것을 기억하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단단히 붙들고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충분히 넉넉히 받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여러분 모든 가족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